전 6살 김노을입니다. 저는 6살 김영우입니다. 임교원 6살. 전 김비원인데 6살입니다. 5살 윤지안입니다. 5살 박사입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Goes the weasel.
공부할 때. 무슨 영어 공부할 때.
영어 공부할 때?
핸드폰 할 때.
핸드폰으로 뭐 하는데?
게임.
게임해? 어떤 게임?
무한의 계단. 하랑이랑 같이 게임할 때. 흔히 저 친구들 항의하고 놀 때 임교리 허징하고 장난치는 게 웃겼어요.
<laughs> 장난치는 게 웃겼어?
마인크래프트 게임이 진짜 재밌어요.
응? 교원이 마인크래프트 해?
아니요, 저 알아요, 그냥.
아, 알기만 해?
네.
아, 그 마인크래프트 보는 게 재밌구나.
네.
보는 게 재밌대요.
요새 못 보거든요. 라바 아일랜드 유튜브 볼 때.
오!
<laughs> 나는 뭐든지 다 할 때 진짜 재밌는데.
되게 즐거워요.
나는 뭐든지 다 할 때 진짜 재밌는데. 지안이
지안이 다시 말해봐. 지안이 뭐 할 때 제일 재밌다고?
유튜브. <laughs> 게임할 땐 재밌는데 있잖아요. 엄마 몰래 있잖아 게임 했는데 엄마가 게임 안 된다 해요.
어, 맞아.
근데 게임은 재밌는데 엄마가 안 된다 해서 엄마 몰래 캠핑 가서 친구하고 게임했는데 그리고 나서 엄마가 알아버렸어요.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근데 슬플 때는 엄마가 게임 못하게 하는 게 제일 슬퍼요. <laughs> 아빠가 맴매할 때.
어, 아빠 언제 맴매하시는데?
저요? 잘못하면요. 진짜 많이 잘못해요. 맴매 한 번 한 적 있어요. 엄마 화날 때.
엄마가 어떨 때 화가 나시는데?
핸드폰 하지 말라고. 저는 쇼핑이 없는데요.
진짜? 매일매일 기뻐?
와우.
안 슬픈데.
너무 좋다.
난 슬픈데. 난 슬플 때가 없는데. 나도 슬플 때가 없는데.
서도 슬플 때가 없어? 눈물은 언제나 그러면?
나는 눈물 난 적 있는데.
눈물 언제 났어?
<laughs> 옛날에.
옛날에 언제?
나 할 때는 4살 때. 와. 인형.
어떤 인형?
응. 곰돌이. 드레스 바꾸고 싶어요. 드레스 바꾸고 싶어요.
드레스 받고 싶어.
저도.
지안이도 드레스 받고 싶어?
내 엘사 드레스랑 시크릿 드레스.
우와.
난 엘사 옷이 벌써 있는데.
엘사 드레스 벌써 있어?
엄마가 어차피 안 사줘요.
뭐가 사고 싶은데?
헬로, 실대기.
뭐라고 뭐라고?
실대기. 로보트.
어떤 로봇?
헬로카봇. 헬로카봇이요.
헬로카봇!
한 개 저 이름 있는데 그거 비밀인데 그거 합체 헬로카봇인데 뱀파이어 X 받고 싶어요.
오, 그거 받고 싶어?
네, 합체한 게 있거든요. 합체한 게 두 개.
합체한 것도 있구나.
저는요, 고양이랑 그리고 양이랑 꽃 선물 받고 싶어요.
고양이, 진짜 고양이?
진짜 고양이, 살아있는 고양이. 그리고 진짜 살아있고 진짜 움직이는 양. 그리고 진짜 실제 것도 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